혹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식단 관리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설탕이나 단 것만 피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물론 단 것을 줄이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혈당을 크게 올리는 음식들 중에는 의외로 달지 않거나 심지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는 음식들도 꽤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약사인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이 음식들만큼은 정말 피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당뇨에 가장 위험한 음식 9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어떤 음식들은 겉보기에 건강해 보여도 당뇨 환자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피해야 할 이유와 함께 더 좋은 대체식품들도 간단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바로 과자나 크래커 같은 가벼운 간식입니다. 가벼운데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스낵류는 대부분 섬유질이 거의 없는 정제탄수화물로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 몸에 들어가면 마치 설탕물처럼 빠르게 소화되고 흡수되어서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특히 가공 과정에서 표시된 탄수화물보다 실제로는 더 많은 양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많아서 영양정보를 맹신하기도 어렵습니다. 공복에 이런 과자를 한 봉지 먹으면 혈당이 뚝 떨어졌다가 확 오르는 혈당 롤러코스터를 타게 될 거예요. 이런 혈당의 급격한 변화는 췌장에 무리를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에게는 정말 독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럼 대신 뭘 먹어야 할까요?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주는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 혹은 신선한 치즈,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이, 당근 같은 채소 스틱이 훨씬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달콤한 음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음료는 별거 아니라 생각하지만 정말 위험하죠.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대략 40g 정도 됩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양이냐면 당뇨 환자의 한 끼 탄수화물 권장량이 30에서 50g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음료 한 캔만 마셔도 탄수화물 기준치를 거의 다 채우거나 넘겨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액상 형태의 당은 고체보다 훨씬 빠르게 흡수됩니다. 혈액 속으로 설탕이 순식간에 쏟아져 들어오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그러면 췌장이 지치고 이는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게다가 지방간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이제는 달콤한 음료 대신 탄수화물이 거의 없는 레몬을 살짝 넣은 물이나 무가당 탄산수, 그리고 향긋한 허브차를 즐겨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혈당 관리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트랜스 지방이 숨어있는 가공식품들입니다. 혈당과 지방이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트랜스 지방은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복부 비만을 유발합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마가린이나 일부 땅콩버터, 그리고 냉동 피자나 치킨 너겟 같은 냉동식품, 그리고 많은 베이커리 제품에 부분 경화유라는 이름으로 숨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부분 경화유라는 단어가 성분표에 보인다면 건강을 위해서 과감하게 내려놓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대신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아보카도, 아까 말씀드렸던 견과류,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같은 자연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몸에도 이롭습니다. 네 번째는 흰쌀, 흰빵, 흰 파스타처럼 정제된 곡물입니다. 이들은 마치 식이섬유라는 껍질을 벗겨낸 알몸의 탄수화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섬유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가면 소화 흡수가 너무 빨라서 혈당이 곧바로 치솟습니다. 그리고 포만감도 오래가지 않아서 금방 또 배고파지죠. 흰쌀밥, 식빵, 일반 파스타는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접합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어쩌면 가장 위험한 조합일 수 있습니다. 간혹 글루텐 프리라고 쓰여있다고 해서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글루텐 프리 제품이라도 정제된 전분으로 만들었다면 혈당을 똑같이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대신 통곡물빵, 현미, 퀴노아 혹은 통밀 파스타나 렌틸콩 파스타처럼 고섬유질 파스타를 활용해 보세요. 혈당을 훨씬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바로 시리얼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간편해서 많이 드실 텐데요. 사실 대부분의 시리얼은 설탕과 정제탄수화물이 주를 이루고 있고 정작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 함량은 매우 낮습니다. 이런 시리얼로 아침 식사를 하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배가 고파집니다. 이러면 결국 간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특히 아이들용 시리얼은 설탕이 훨씬 많이 들어있어서 더 위험하니 꼭 주의해주세요. 시리얼 대신 삶은 달걀 몇 개나 무가당 요거트에 견과류를 조금 곁들인 식사를 해보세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섯 번째는 말린 과일입니다. 과일인데 건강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말린 과일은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당분이 엄청나게 농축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건포도는 생포도보다 탄수화물이 무려 3배에서 4배 가까이 많아요. 한 줌만 먹어도 혈당이 걷잡을 수 없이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언뜻 건강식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정말 주의가 필요한 식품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말린 과일 대신 블루베리, 딸기와 같은 베리류, 사과, 배처럼 수분이 풍부한 생과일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일곱 번째로 위험한 음식은 달콤한 커피 음료입니다. 카페에서 자주 마시는 캐러멜 마키아토나 바닐라 라떼 같은 음료들은 사실상 커피라기보다는 액체 디저트에 가깝습니다. 캐러멜 마키아토 한 잔에는 무려 60g이 넘는 탄수화물이 들어있는데 콜라보다도 더 많은 양이죠. 이걸 하루에 한 잔씩 꾸준히 마신다면 아무리 식단 관리를 열심히 해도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거기에 들어가 있는 설탕과 시럽, 휘핑크림이 문제입니다. 커피를 포기하기 힘들다면 달콤한 라떼 대신 아메리카노나 무가당 우유 혹은 소량의 생크림을 넣은 블랙커피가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맛과 향은 그대로 즐기면서 혈당 걱정은 덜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음식은 감자튀김입니다. 감자 자체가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걸 기름에 튀기는 과정에서 몸에 좋지 않은 염증 유발 물질까지 더해집니다. 감자튀김은 혈당을 빠르게 올린 것은 물론 심혈관 질환, 비만, 심지어 암과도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몸에 안 좋은 음식이죠. 맛은 좋지만 건강에는 여러모로 위험한 조합인 거죠. 감자가 먹고 싶을 때도 조리 방법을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름에 튀긴 감자튀김 대신 껍질째 찐 고구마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채소칩이 훨씬 건강하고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는 과일맛 요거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맛 요거트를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즐겨 드시는데요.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한 컵 기준으로 보면 전체 칼로리의 60% 이상이 설탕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저도 처음 영양성분표를 확인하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건강을 생각하고 먹었는데 알고 보니 설탕 덩어리였던 거죠. 이제는 그런 요거트 대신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신선한 블루베리 몇 알이나 견과류를 조금 곁들여 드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면 훨씬 안전하고 건강하게 단백질과 유산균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뇨병 식단은 무조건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음식을 제대로 고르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음식들 중에서 단 한두 가지라도 식단에서 바꿔보신다면 여러분의 혈당 수치에 분명히 긍정적 변화가 나타날 거예요. 앞으로는 이건 건강해 보이는데 싶은 음식도 한 번쯤 성분표를 확인하고 의심해보는 습관을 꼭 길러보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혈당 관리와 건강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